협치라는 게 뭡니까? 나눠주는 겁니다. 나눠준다는 건 가진 자가 없는 자한테 주는 게 나눠주는 겁니다. 지금 여, 정부 여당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과반수를 넘기고 사법부까지도 지금 쩔쩔쩔쩔 매고 있고 다 가지고 있으면 상임위원장 자리 하나, 법사위원장하고 예결위원장, 예결특위위원장 이거 하나 안 주고 그렇게 아우성치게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음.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도한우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일면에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네, 여야 원내 지도부가 공석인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과 직, 위원장직과 추경 처리, 차기 본회의 일정 등을 놓고 신경전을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이십삼 일 여야 원내 수석 부대표급 재논의가 이루어질 전망이지만 여전히 팽팽한 입장차의 공전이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정치권에 따르면 이날 문진석 더불어민주당 원내 수석 부대표와 유상범 국민의힘 원내 수석 부대표는 재회동을 가지고 당면 현안들에 대한 협상에 나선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구 일 한 차례 원내 수석 부대표급 회동이 있었으나 국회 상임위원회 재배분 문제 등을 놓고 평행선을 달리며 빈손 회동에 그친 바 있다 전했습니다. 민주당은 상임위 재배분 등 원구성 문제를 놓고 지난해 이십이 대 국회 개원 당시 여야가 이 년마다 돌아가며 주요 상임위원장을 맡기로 합의를 마친 상황이라며 남은, 남은 일 년 임기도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법사위, 예결특위 등을 맡아야 한다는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그, 이 법사위하고 예결특위위원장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자리입니다.
네,
법사위원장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아직도, 어, 지금 내란 건도 있고 내란 관련된 그런 지금 재판들이 아주 산적하게 남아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법사위원장 아주 중요합니다.
네,
법사위원장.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결특위위원장, 아, 이번에 그 추경 예산안, 아, 이거 지금 통과시키고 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 때문에 놀 수가 없습니다.
네,
양당이 다. 양당이 다 이해관계가 아주 맞물려 있는 그런 특위입니다.
네,
이게 뭐 일반적으로는 말이에요. 이게 그 야당 몫으로 줍니다. 일반적으로는. 왜냐하면 그 이제 여당의 독주나 그다음에 그 당시에 청와대죠.
네.
청와대와 당청이 여당과 청와대가 독주를 막기 위해서 국회 예결위라든가 법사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위원장들을 대부분이 야당 몫으로 주는 경, 경, 경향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지금 이 상황에서 예결위원장이나 법사위원장까지 민주당이 가져간다 그러면 민주당에서 대통령도 나오고 민주당에서 장관도 다 시키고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의석도, 국회 의석도 다 가져가고 거기다가 민주당에서 법사위원장, 거기다가 이 예결위 위원장까지 다 가져가고 이런다 그러면 이건 진짜 입법 독주가 될 수 있는, 입법뿐만 아니라 사법, 그 다음에 행정, 입법까지 독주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아, 있습니다.
음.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원만한 해결이 있었으면 합니다.
네.
그 인사청문회가 이제 오늘부터 인사청문회가 그 국무총리 인사청문회가 오늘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네.
다행히 이종석 국, 그 국정원장 인사청문회는 여야가 합의를 잘해서 어, 그래서 잘 이렇게 어, 진행을 시켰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김종석, 임종석이죠, 임종석. 임종석, 임종석 맞나요? 네, 그
네.
임종석이 맞나요? 임종석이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아, 저 국무총리 후보자
김.
김민석이죠. 예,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지금 아주 어, 야당에서 이건 도저히 안 된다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서 아마 굉장히 논란이 되지 않을까.
네. 음.
또 여당에서는 무조건 되고 사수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은 지난 대선으로 정권이 교체됐고 민주당도 집권 여당이 된 만큼 본회의에 앞서 법안 처리 최종 관문인 법사위는 자당으로 편입돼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날 이재명 대통령과 여야 원내 지도부가 대통령실 관저에서 오찬 회동을 가졌으나 이날 회동 역시 입장차만 재확인한 자리가 돼 여전히 협치 가능성은 요원하다는 게 중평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여야 원내 지도부와 함께 한 자리에서 국민의힘의 법사위 원장 반환 요구에 대해 여야 합의가 필요하다고 애둘러선 그은 것으로 전했었, 전해졌습니다. 이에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전날 오찬 직후 기자간담회를 열고 민생을 위한 정치 복원을 대통령께 강력히 요청했다며 그 첫 과제로 법사위원장을 야당에 할애하는 헌법 원리의 복원을 말씀드렸으나 아쉽게도 긍정적인 답을 받지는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부 여당이 입법부와 행정부 권력을 모두 틀어쥐고 어떤 것도 양보하지 않는다면 식사 한번 하면서 야당을 들러리 세운다는 국민적 비판을 피해가기 어려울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최순희 아나운서, 이게 지금 대통령이 그 여당, 야당의 그, 어, 대표들을 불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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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불렀습니다. 근데 밥을 열심히 먹었어요.
네.
우리가 밥 먹으려고 부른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이 대통령이 여야의 수장들을 부를 때는 밥 먹으려고 부르는 게 아닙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협치를 하기 위해서 부르는 겁니다. 만나는 것 자체의 모습이 협치가 아니라 대통령이 보여주기식인 그런 정책이 아니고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아, 나는 뭐 이렇게 어? 누구야, 전에 그 전 대통령, 전 대통령은 육 개월 만에 만났는데 나는 뭐 이렇게 십팔 일 만에 만난다.
네.
대통령 된 지, 어? 한 달도 안 돼서, 어? 여야 그 수장들과 회담을 한다.
네.
이런 식 보여주기식은 좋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가서 밥 먹고 국민의 세금으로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밥 먹고 자기들 돈 주고 먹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 세금으로 먹는 거예요.
네.
그거 뭘 먹었, 뭘 먹었답니까?
그렇죠.
잘 모르죠. 나도 잘 모릅니다.
네.
근데 어쨌든 국민의 세금으로 밥 먹고 보여주기식인 그런 그 모습은 국민들이 보기에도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뭔가 아, 협치라는 게 뭡니까? 나눠주는 겁니다. 나눠준다는 건 가진 자가 없는 자한테 주는 게 나눠주는 겁니다. 지금 여, 정부 여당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역사 이래 이런 정부가 이런 저희가 들어선 건 아마 아, 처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야당이 여당이 모든 그 국회의원의 과반수를 넘기고 거기다가 사법, 사법부까지도 지금 쩔쩔쩔쩔 매고 있고 대통령도 됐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다 가지고 있으면 좀 이렇게 이런, 예?
그렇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 하나, 상임위원장 자리 하나 이거, 예? 법사위원장하고 예결위원장, 예결특위위원장 이거 하나 안 주고 그렇게 아우성치게 만들어서 되겠습니까?
음. 음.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대통령도 좀 큰 거시적인 안목을 갖고 정치를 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반면 박상영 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전날 국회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상임위원장 선정 관련은 국회 사안이지 대통령과 관계된 사안이 아니라며 원구성은 이미 작년에 다 끝났다. 지금 논의될 사안도 아니란 게 확고한 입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흐름이라면 이날 재회동도 큰 성과가 도출되긴 힘들다는 분석이라고 전하며 새 정부 출범 후 신임 여야 원내 지도부가 강경하게 충돌하는 모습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나아가 민주당은 야당이 원구성에 끝내 협조하지 않는다면 금주 단독 본회의를 강행한다는 방침까지 시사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뭔가 이제 뭐 대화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무조건 되고 뭐 그냥 단독 처리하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럽니다.
네.
박상혁 민주당 수석대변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상임위원장 선정 과정은 국회 사안이지 대통령과 관련된 사안이 아니다.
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원론적인 얘기입니다. 원론적인 얘기. 누가 모릅니까? 아니, 박상혁 민주당 그 부, 수석 부대변인, 이게 누가 모릅니까? 이거 다 압니다.
네.
원론적인 얘기하지 마세요. 국회에서 먹히지 않으니까 대통령이 밥 먹자고 만나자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당연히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네.
이거 좀 잘 좀 좀 조정 좀 해주십시오. 대통령께서. 응? 대통령 한마디 해봐요. 지금 가장 힘도 센데 대통령이 아 이거 상임위원장 두석 어? 이거 저기 야당한테 양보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한마디만 하면 당장 이거 바뀔 겁니다.
음.
이게 뭐 그, 그런 쓸데없는 소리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소리들 하지 마세요. 그거 괜히 어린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예, 장난치지 마세요. 민주당, 우리는 지, 언론은 민주당을 지켜봐야 됩니다.
음.
가장 큰 여당에 거기다 대통령
네. 네. 그렇습니다.
다 갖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네, 아울러 정부 추경안도 내달 사일까지 개최되는 국회 임시회 중 단독 처리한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 민주당 원내 관계자는 서울일보의 법사위원장과 예결, 예결특위위원장은 양보가 불가한 사안이라며 이미 정부 추경안이 국회로 넘어온 상황에서 야당이 끝까지 어깃장을 놓는다면 국회 본회의부터 추경안 처리까지 우리 당 주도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고 못 박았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원내 관계자는 민주당이 국회 입법권을 독식하겠다는 속셈이라며 법제위와 예결특위는 국회 관례상 여야가 바뀌면 반납하는 게 상식이라고 관례다. 추경도 현금 살포의 빚 전면 탕감까지 손봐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데 이를 단독 처리한다면 독재 정부 의회를 자처하게 되는 셈이라고 꼬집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도한우 기자가 서울일보 일면에 소식을 전해왔네요.
네.
아, <clears throat> 추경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전 국민한테 돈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그거 지금 뭐 한 이십 조쯤 되죠? 이십 조 한 이천억 정도가 되는데 이십 조 한 이천억 정도 되는 이 돈을 지금
네. 음.
국회에서 지금 추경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돈 준다고 하는데 일 인 가구당 사 인 가족에서 한 백만 원 정도 돌아간다고 합니다. 돈 준다고 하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음.
나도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 뭐, 뭐 몇십만 원 받으면 너무 기분 좋죠.
네.
근데 그 빚은 다 누가 갚습니까? 그 빚 다 다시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우리 못 받으면 누가 받아요?
맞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받아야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대통령 오 년 하고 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오 년 동안 잘못해 놓으면 그러면 그 고통은 오롯이 우리, 우리 국민과 그 다음에 우리 후대들이 다 가져야 합니다.
네. 네.
진짜 착잡한 마음입니다. 이런데도 이거 통과시키려고 예결특위위원장 민주당에서 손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음.
여당이
네.
법사위원장과 예결특위위원장까지 가져가는 일 별로 없습니다.
음. 음.
그 야당 몫입니다.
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국민들 돌아섭니다.